혹시 밥 안 먹으면 어지럽고 입이 심심하면 떡이나 과자가 생각나시나요? 그게 단순한 식욕이 아니라 몸이 탄수화물에 중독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테스트는 딱 하나의 크래커만 있으면 지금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테스트 결과가 여러분의 건강, 식욕, 심지어 당뇨병 위험까지 전부 연결돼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탄수화물 중독은 생각보다 흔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중독 상태인지 모르고 살아갑니다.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는 혈당의 급변, 피로, 체중 증가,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과 당뇨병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간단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름하여 씹는 맛 테스트입니다. 준비물은 설탕이 들어있지 않은 크래커 한 조각입니다. 마트에서 무가당 또는 플레인이라고 적힌 제품이면 됩니다. 크래커를 입에 넣고 천천히 씹습니다. 그리고 단맛이 느껴지는 순간까지 시간을 셉니다. 그 시간이 지금 내 몸이 당에 얼마나 민감한지를 알려줍니다. 결과 해석. 십사 초 이내 단맛. 탄수화물 대사가 건강합니다. 당에 민감하게 반응하므로 중독 위험이 낮습니다. 십오에서 삼십 초 사이. 중간 단계입니다. 식습관에 따라 탄수화물 중독으로 넘어갈 수 있으므로 조심하세요. 삼십 초 이상 단맛 없음. 위험 신호입니다. 당에 무감각해진 상태로 더 많은 탄수화물을 갈망하게 됩니다. 이미 중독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단맛이 늦게 느껴질수록 위험할까요? 입안에는 아밀레이스라는 효소가 있습니다. 이 효소가 전분을 당으로 바꾸면서 단맛을 느끼게 되는데 이 반응이 늦을수록 뇌는 더 자극적인 단맛을 원하게 됩니다. 결국 더 달고 더 강한 음식을 찾게 되고 탄수화물에 점점 의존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중독 가능성 큽니다. 밥을 먹고도 금세 허기진다. 식후 반드시 디저트를 먹는다. 단 게 없으면 짜증난다. 스트레스 받을 때 떡, 빵, 과자가 당긴다. 탄수화물을 줄이면 기운이 없다. 세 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지금이 바꿀 타이밍입니다. 탄수화물 중독에서 벗어나는 다섯 가지 습관. 아침은 단백질로 시작. 계란, 두부, 콩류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킵니다. 흰쌀흰빵 대신 현미통곡물. 혈당을 천천히 올려 과식을 막아줍니다. 단 간식 대신 자연식품. 고구마, 단호박 같은 천연 당류를 활용하세요. 과일도 적당히. 하루 일에서 이 회 너무 달지 않은 과일 위주로 섭취하세요. 물 자주 마시기. 갈증을 배고픔으로 착각하지 않게 해줍니다. 우리 몸은 습관에 반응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식습관을 바꾸면 당에 대한 갈망도 줄어들고 혈당도 안정되며 몸과 마음이 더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테스트해 보셨나요? 몇 초 만에 단맛이 느껴지셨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비슷한 경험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작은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슬기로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